안녕하십니까. 대치 IDA 입시연구소 이우종 소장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2023학년도 과학영재학교 자소서 관련 팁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내용입니다. 자소서 작성 전에 계획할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자, 우선 첫 번째로는 생기부 내 소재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생기부 내의 소재란 첫 번째, 수학과 과학 특기나 잠재력에 관한 어떤 활동들, 주로 자율이나 아니면 수학과 과학의 세특 또는 동아리, 때로는 진로활동. 네, 거기에 적혀있는 에피소드들 중에서 수학과 과학의 특기나 잠재력에 관한 에피소드들을 정리를 해놓는 것이 필요하고요. 자, 두 번째로는 지원 동기로 사용할 만한 에피소드입니다. 자, 한국과학영재학교를 예로 들어보면 첫 번째 문항이 그거죠. 우리 학교가 학생을 선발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여라. 자, 다른 학교들도 대동소이한 질문들이 많죠. 결국에 지원 동기에 관한 질문을 묻는 거고요. 결국 그것으로 사용할 만한 에피소드를 하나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지원을 희망하는 영재학교의 인재상 키워드에 부합하는 활동 또는 에피소드를 정리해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자, 학교들마다 찾아보시면 요 영재학교의 인재상 키워드들이 있습니다. 그 인재상에 부합할 수 있는 에피소드들을 찾아보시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8개 영재학교의 인재상을 보시면 융합적 인재라는 말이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융합적 인재라는 건 무엇일까요? 생각해보면 이런 거죠. 인문학적 소양과 과학적 소양이 결합된 인재다. 여기까지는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단계 더 나가야 됩니다. 자, 일단 어떤 거냐면 인문학적 소양을 중요시하는 이유, 그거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 이거에 부합되는 생기부 내 소재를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거꾸로. 왜 인문학적 소양이 중요할까요? 네, 맞습니다. 결국 상상력입니다. 상상력. 자, 그래서 융합적 인재라고 해서 인문학적 책을 많이 읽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곤란해요. 아, 물론 책을 많이 읽는 건 좋은 거긴 한데요. 단순하게 어떤 문학책, 역사책 이런 것들을 많이 읽었기 때문에 우리 아이가 융합적 인재다라고 주장하는 건 조금 포인트가 안 맞다는 거죠. 결국에 인문학적 소양이 중요시되는 이유는 이 작품들을 통해서 상상력이라는 것이 발휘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결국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융합적 인재라는 것은 과학적 소양을 가지고 있으면서 풍부한 상상력도 함께 갖고 있는 친구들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인문학적 소양에 대한 에피소드를 찾으실 땐 인문학적 책을 많이 읽었다, 그게 아니고요. 결국 우리 아이가 어떤 상상력을 가지고 있는가, 그거에 대한 에피소드를 찾아보시는 것이 중요하다. 그리고 만약에 올해 당장 시험을 치는 학생이 아니라면, 아, 우리 아이가 이런 상상력이 굉장히 풍부하다라는 걸 생기부상에 풍부하게 표현해 주시는 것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이해되시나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기소개서의 유의사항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의외로 자소서를 쓰시는데 유의사항도 확인 안 하시고 그냥 막 쓰시는 경우가 많아요. 반드시 유의사항을 꼼꼼하게 읽어보시고요. 자, 우선 공통적인 거 말씀을 드려보면 일단 외부 수상실적은 기재가 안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영재교육원이나 영재학급을 수료하였다, 이런 내용 역시 자소서상엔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부모님, 그리고 친인척의 이름, 그 다음 직업, 그 다음 직장명, 요런 것들 역시 자소서상에 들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의약학 쪽으로 진학할 것 같은 가능성을 내포한 내용들, 요런 것들도 가급적이면 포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 다섯 번째입니다. 사교육 경험에 관한 내용, 요런 것들은 당연히 기재하시면 안 됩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여기 X 이렇게 안 써있다 그래서 기재해도 되는구나, 그게 아니고요. 이거 몽땅 기재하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어떻게 보면 이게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자, 추천서를 작성해 주실 선생님을 섭외하는 겁니다. 선생님 섭외는 좀 이른 시기에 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시즌을 코앞에 두고 아, 어떤 선생님한테 추천서를 의뢰하지? 이렇게 하시지 말고요. 미리 충분히 그 추천서를 의뢰할 선생님과 교감을 좀 가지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첫 번째, 가급적 우리 아이를 잘 알고 또 친한 선생님이 추천서를 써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종합추천 의견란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여기를 절대 표기하지 않을 만한 선생님을 고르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사실 이 종합추천 의견란은요, 학생이나 학부모님이 볼 수가 없어요. 거기에 5단계로 되어 있거든요. 매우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런데 추천을 유보합니다나 추천하지 않습니다, 부정적인 거죠. 이런 부분에 표기를 하시는 선생님이 실제로 계십니다. 그런데 학부모님하고 학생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1차에서 떨어지고 나면 우리 아이가 왜 떨어졌을까? 그 이유를 아무리 분석해도 이유가 나오지 않는 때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충분히 우리 아이랑 교감을 나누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수학 또는 과학 선생님이어야 하겠죠. 자, 물론 학교마다 추천서를 작성할 수 있는 교사는 교과목이 달라서 요거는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가급적이면 수학과학 선생님이 더 좋긴 하겠죠. 어떤 학교는 수학 또는 과학 선생님으로만 제한을 해놓은 학교가 있고, 어떤 학교는 그렇게 제한하지 않은 학교도 있으니까 본인이 지원하려는 학교의 입시 요강을 보시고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다시 말씀드리면 이 추천서 작성하실 선생님을 섭외하는 것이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생기부 스토리라인 다 만들어 놓고 자소서 열심히 써도 만약에 추천서에 마지막에 이 아이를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버리면 결국에 그냥 무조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추천서를 작성해 주실 선생님과의 교감, 그게 무엇보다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생기부 외의 소재도 정리를 해두셔야 되는데요. 자, 생기부에 기재되지 않았지만 만약에 자소서에 사용하고 싶은 어떤 활동이 있다면, 자, 객관성을 입증하는 방법은 추천서에 같은 내용을 기재하는 겁니다. 자, 추천서를 작성해 주실 선생님한테 제가 생기부에 기재되진 않았지만 지금 이 사례를 자소서에 쓰고 싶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 그 선생님이 추천서에 같은 내용을 적어 주신다면 객관성이 입증이 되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자소서와 추천서 내에 동일한 내용을 넣음으로써 생기부에는 기재되지 않았지만 본인이 자소서에 활용하고 싶은 이 소재들을 객관적으로 입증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내용인데요. 자소서를 작성할 때 주의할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로는 문항당 글자 수인데요. 자, 제한된 글자 수의 약 95% 이상은 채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예를 들어 볼게요. 600자 이내로 쓰세요 라고 하면 적어도 570자 정도는 채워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물론 이건 정해진 건 아니고요. 제 주관적인 느낌이긴 하지만 제 경험치를 무시하시진 못하겠죠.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문항당 포함하는 소재수입니다. 600자 이내인 경우는 두 가지 정도의 에피소드를 쓰시면 맞습니다. 이 600자가 쓰다 보면 굉장히 글자 수가 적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한 가지의 에피소드를 가지고 600자를 만드는 것은 뭔가 굉장히 양을 늘리는, 억지로 늘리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가장 적절한 건 두 가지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정도의 에피소드를 활용하시는 것이 좋고요. 만약에 1200자 이내다 이런 경우는 두 가지 내지 세 가지 정도의 에피소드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그 에피소드들이 쓸 내용이 굉장히 많다라고 하면 두 가지도 무리가 없고요. 만약에 쓸 내용이 조금 부족한 것 같다라고 하면 세 가지의 에피소드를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자소서에 사용하는 어휘 수준인데요. 사실은 우리가 자소서는 부모님들이 많이 도와주시죠. 자, 그런데 부모님들이 쓰시다 보면 아무래도 어른의 말투가 나옵니다. 그래서 좀 아이의 눈높이에 맞게 표현을 고쳐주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자, 청소년이 사용할 만한 너무 어렵지 않은 어휘, 그걸 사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특히 글이 너무 매끄럽지 않은 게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봤을 때 이거 되게 글 잘 쓰는 사람이 쓴 것 같은데 오히려 도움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가 쓴 느낌이 나도록 그렇게 자소서를 마무리해 주시는 것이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차별적 내용을 만드는 것. 저는 요 네 가지 내용 중엔 요 네 번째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원자들은 누구나 수학과 과학에 흥미가 있고 잘합니다. 누구나 영재성이 있고요. 영재학교 지원할 정도면. 자, 그렇기 때문에 활동 내용을 단순하게 나열하는 것은 평가자의 호기심을 끌지 못합니다. 이 친구 한번 불러서 면접 한번 볼까? 이 친구 한번 불러서 만나볼까? 이런 생각을 안 하게 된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독특한 에피소드가 있다면 좋고요. 자, 평범한 에피소드도 괜찮습니다. 자, 평범한 에피소드라도 이 활동을 하게 된 계기와 그 다음에 이 활동의 결과를 통해서 어떤 점을 깨달았고 다시 뒤이어서 어떤 또 다른 호기심이 생겨서 이를 영재학교에 진학한다면 어떻게 탐구해보고 싶은지 이런 부분을 어필한다면 평범한 에피소드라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결국에 평범한 에피소드도 자, 본인의 호기심과 깨달음이 어떻게 점차 점차 커져가고 있는지를 잘 녹여서 보여준다면 선택받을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자소서 작성의 팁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저는 대체 IDA입시연구소 이우종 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